안녕하세요. 저는 7살 딸기입니다. 오늘은 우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준비물 풀, 가위, 색연필 크레파스로 일단 해볼 건데요. 먼저 우주선을 먼저 그려볼게요. 오빠. 자, 먼저 쉬운 거는 세모, 네모, 동그라미, 그리고 다른 색. 잠깐만. 로켓. 그리고 이 두 번째 로켓은 옆으로 그릴게요. 잘못 그렸다. 다른 색. 이렇게 해서 까맣게 만들었어요. 아까 그렸던 우주선을 잘라볼게요. <laughs> 지구는 넌 저리 가고, 지구는 동그랗게 엄청 크죠, 친구들. 겉에는 파란색이고 겉에가 아니, 동그라미 왜 이래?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 땅이 하나씩, 여기 땅이 여기 가운데도 이쪽도.
엄청 잘 그렸다.
보여, 안 보여? 보여.
땅이 한 개씩. 뭐야? 이렇게 땅이 이렇게 한 개씩 있는 거야. 땅을 칠할게요. 땅에 조금 이렇게 하면 한 개씩. 그리고 파란색 물. 됐다. 가위로 잘라볼까요? 여기다가 붙여주고 별도 그려주자. 점점이도 있고, 점점이도 있고, 별똥별. 별 5개만 더 그리고 별을 이제 3개. 잘라볼게요.
아,
물이니까 해주고 자꾸. 됐다. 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아니, 뭘 그렸는지 설명을 해줘야지.
아, 못 까먹었어.
무엇을 그렸나요?
우주요.
우주에 무엇이 있어요?
외계인.
외계인도 있고, 그 다음에 또요.
로켓.
로켓도 있고요. 또 별똥별도 있고, 또 뭐가 있어요?
별똥별. 별.
가운데 있는 거는 뭐예요? 동그란 거?
지구.
지구도 그렸어요. 네, 이렇게 무엇을 우주에 있는 우주를 그렸네요.
네?
네.
네. 잘했습니다.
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